스틸로 324위, 서렌더 11위. 잘 좀 해요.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게요, 이기는 거.
맞서 싸운다.
제가 이번에 이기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연을 위하여.
철면수심 1508위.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아직 3일이나 남았음. 떨리는 내 손 잡고
자연의 축복이 함께하길.
자연의 축복이 함께하길.
함께하길.
자연의 축복이 함께하길. 오케이, 급속 바빠 바빠. 좋았어. 이거 진짜 이제 오늘 진지합니다. 따효니 한 두 자리 세 자리 왔다 갔다 하던데? 100등 안팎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던데? 아, 여기서 급속 한번 솔직히 더 쓰고 싶은데. 근데 이걸 던져놓자.
다들 선생님에게 주목.
저도 금방 한 자리 갑니다. 핫!
다들 선생님에게 주목.
여교사. 아, 네, 쓸 게 없네. 쓸 게 생겨버렸다. 이 말이야. 근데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싶은데 그러면은 얘를 못 잡아. 근데 내가 굳이 얘를 지금 잡아야 되나? 그것도 좋은 것 같다. 차라리 그렇게 하자.
가르쳐 주십시오.
아, 이거 아낄까? 이렇게 이렇게. 필드 압박, 필드 압박.
수업을 시작한다.
내가 정리해주지 않는다. 정리는 네가 해라.
어디 보자.
아이 참.
가르쳐 주십시오.
속삭이는 숲이요? 지금 퍼역각 바로 나왔죠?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아, 얘 괜히 나와가지고 얘 안 나왔으면 더 좋을걸.
수업을 시작한다.
다음 턴에 이걸로 드로우 보거나 공격력 쓸까 좀 돼. 숲의 영혼. 여기까지 괜찮아. 그래도 얘가 막고 있으니까. 공격력 버프 하나 줍시다. 요걸로 하나 소환하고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하나 깨놓고.
가르쳐 주십시오.
아, 여교사가 소환됐네. 한 장은 뽑고 한 장은 공격력.
수업을 시작한다.
깔끔하게 정리. <clears throat> 이번 달 등수 목표는 1등이죠. 언제나 목표는 1등입니다. 퍼역각이요? 아니, 여기서 퍼역 맞는 건 어쩔 수 없음. 근데 없었으면 좋겠다. 있어.
극혐. 숲의 영혼! 여기서 숲의 영혼 찾을까? 이거 쓰지 말고 여기서 숲의 영혼 찾아보자. 제발.
가르쳐 주십시오.
야포? 속삭이는 숲? 좋았다. 먼저 얘 때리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시간이 부족해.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어차피 얘 교환할 거니까.
수업을 시작한다.
가르쳐 주십시오.
수업을 시작한다.
어우 징글징글해. 어우 징글징글해. 어디 보자. 이러면 내가 좋은 게 상대가 자기 걸 자살 못해. 그 상태에서 내가 야포랑 두 번째 야포나 갈래길 나오면 어마어마한 데미지를 줄 수 있죠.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좋아. 야포 한 장 쓸 각 나왔거든? 아니면은 이거 쓸까? 지금 적당히 교환해주고 자리 만든 다음에 이걸 쓰고 싶은데 지금 자리를 못 만드네? 야포 써서 좀 뚫어냅시다.
수업을 시작한다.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말씀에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시간이 부족해.
상대 이제 퍼역 다 썼죠? 이래놓고 지금 나 말피리온도 써놓을게요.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어차피 아무거나 골라도 안 나오죠? 이거 제가 아 그래?
풀어볼까?
<laughs> 제가 한 장 썼어? <laughs> 그래? 나 제가 두 장 다 쓴 줄 알았어. 아, 오케이. 근데 그래도 내가 많이 유리함. 나 궁극역병도 있음. 상대는 죽기 싫어도 정리하죠. 상대 덱 카운팅 하는 거 띄우라고요? 까먹었어요. 어떻게 띄우는지. 8에다가 써야지.
이거 퍼역소도 다음 턴 킬각 볼 수 있겠는데? 으뜨케 궁극의 역병으로. 그럼 끝났죠? 25 체력 25인데 나는 필드만 해도 12에다가 요거 요거 있으니까 계산 안 해도 이건 끝났어요. 요거에 요거 요래 요래 하면 계산 안 해도 끝남.
진수성찬.
딱 데미지 맞추기 위해서 좋았다. 딱 코는 안 맞췄다.